전한길의 국힘 입당을 지적하자 국힘 홍석준이 궤변을 펼칩니다. 이에 어이가 없는 김용남 전 의원이 일침을 가하자 홍석준은 멋쩍은 웃음만 지어 보이는데.
통합진보당이 박근혜 정부 때 위헌정당으로 해산됐어요. 해산된 이유가 뭐냐면 통합진보당 소속의 이석기 의원이 이른바 아, 국가 전복을 꾀했다는 이유로 그 정당 전체가 위헌정당으로 해산됐거든요.
예예. 예.
근데 국민의힘은 지금 자당 출신의 대통령이 친위 쿠데타, 법률적으로는 내, 내란을 일으켰는데 그걸 옹호하는 사람을 입당 받아주고 그걸 당적 정리 안 하고 아니 뭐 저런 사람도 우리 당에 있어야지 하고 내버려 두던지 아니면 그 주장에 동조하는 국회의원들이 행사장에 같이 가서 훌륭하다 박수 쳐줘. 이게 해산 사유가 안 될까요? 나는 위기의식이 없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국민의힘은.
아유, 저거 뭐 저는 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사실 내란을 지금 옹호한 사람은 지금 현재 아무도 없고 어 단지 어 지난번 이제 탄핵 정국에서 탄핵을 반대했던 국민들은 그때 당시에 여론조사에 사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어 탄핵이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어떤 논쟁이 있는 상황에서 탄핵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뭐 당에서 나가라? 저는 이런 것이야말로 어 민주당의 어떤 좌파의 어떤 프레임을 생각하고 저는 전한길 씨조차도 뭐 품느냐 마느냐 이렇게 논쟁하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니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을 지키자고 주장하는 거에 박수치면 그게 내란을 옹호하는 거지.
알겠 예.
어떻게 그러면 내란에 반대하는 겁니까 그게?
음.
지금
그렇잖아요. 아니 전한길 씨 하는 얘기 들으셨잖아요. 그게 내란을 옹호하는 거지. 내란 수괴 윤석열을 보호해야 된다. 윤석열의 당적을 정리한 게 잘못됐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데 그 사람이 자신이 공개적으로 입당했다고 하면서 공개 발언을 계속해 나가는데 그 사람의 당적을 유지시켜줘야 된다고 한다면 그게 결국에는 내란을 옹호하는 거죠. 아니 그러다가 통합진보당에 해산당한 거예요.
뭐 그. <laughs>
예예.